한국 서버 김자님. 그거 아니야? 코리아 그 철자 틀려? 한국 서버, 코리아 서버 그 철자 틀려요? 나 써놓은 거? 응? 유튜브에 그거? 방송 제목? 영어로 뭐라고 써요, 외국인이? 한국 그 본서 파는 줄 알까? 그거 한번 써보죠. 그렇게 제목을 바꾸게. 김자님, 딴 얘기 말고 그렇게 한번 좀 예를 들어서 써보셔. 메인을 붙여라? 메인 서버 코리아에 있는? 아니, 너무 긴데 제목이. KR로 약자로 쓰고. 에이, 지금 있는 대로 그냥 해야겠네. 오피셜 서버라고 묻는 것 자체가 웃기다. 왜? 이분이 그럼 웃기시려고 쓴 것일 수도 있지. 이 외국분. 우리가 근데 웃었어야 되는데 뜻을 모르고 못 웃었던 거지? 그럼? 그게 그 스토리가 그렇게 되나? lineage2 in Korea 서버? 반피님은 또 in을 붙이네? 그걸 왜 붙여요? 또 괜히 또. 글자 수만 많게. CPG 장충님 또 새로운 의견. K 대신 C를 넣어라. 뭐 이런 의견도 나오고. 응, 알았어. 김자님은 또 반론이야. 그 C는 예전 고대 시대에나 통하는 표현이다. 뭐 이런 거 같고. 응. 아, 그럼 뭐 알았어요. 지금 있는 대로 그냥 해야겠네. <laughs> 잠깐만, 나. 뭐 인장 깔어, 인장 깔어, 인장 깔어, 피노키오 전사. 안 당하나? 안 당했어, 안 당했어. 다크가 됐어. 아, 여기. 노리고 찔러갔죠. 피노키오 전사. 왜 다시 나왔네. 피노키오 전사. 여기. 씨발, 피노키오 전사 노리고. 적군 찔러가고. 강기준 밥딜러. <clears throat> 지금 탱이네. 버티는 정도?
빛보다 빠르게, 바람보다 빠르겠죠? 뭐한 거야? 페이크도 아니고 당했어. 해결사 징어 바꾼 적군. 노리는데 노리는데 탱이라 이거 지금 쉽게 공략이 안 돼. 황령님 한번 노려보네. 버티는 정도지. 탱이라. 밥들란 노리긴 노려. 타겟은 적군님 지금. 근데 뭐 치는 건 아니고. 애화수랑 맹렬한 공격. 단장. 피노키오 전사가 지금 노리고 있죠. 이쪽에서 이쪽에서 fake fake fake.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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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지금 당했어. 다굴 아프네. 아, 여기 한번 노려보네. 바람보다 빠르게 죽기. 페이크죠, 페이크. 응? 큰 교주는 아닌 것 같고, 다 철벽방패가 더 이제 발이. 이 뒤로 가는 발. 개로 휙 치는데 이게 지금 덩어리 맞고 지금 치러 가다가 이제 그 두드려 맞고 일단 버티긴 버티는데 실드 부메랑 날리다가 실패했네. 썬로지 분신까지 돼. 황룡이님 당했지? 붙자 붙자 여기. 빛보다 빠른 거 많긴 많어. 뭔가 이 꼬라지 하고 있어. 이열이 응. 막 부활해 부활해. 맞아 맞아. 이거 이제 같은 편이야, 같은 편. 그치? 같은 편.
신의 요원. 바위 뒤에 숨어서 막 노리는데 이게 여기 지금 용용용용용 이거 이상한데 캐릭명도 하여간 좀 노려서 쳤어요. 당했지 신의 요원. 얘는 샵 생존기 썼네. 어벤지 탕이라 좀 버티고. 에이, 뭐야? 뭐 때문에 죽겠어? 페이크 빛보다 빠른 건 아픈가? 설마 탱 공격이? 아, 이거는 탱 공격에 죽기를 하면 교전이 어려운데 개가 확 지나갔어. 개를 소환해서 좀 물게 시켰는데 다 또 개한테 물렸어. 지금 여기는 안 나오는데 개에게 물려서 크게 위축된 상황입니다. 이런 디버프가 이제 있어. 하여간 실드 부메랑 다 또 날리는데 끄떡도 없어, 끄떡도 없어. 응, 인물이 돌아지는 당했고 이 개한테 당했네. 개가 여기 1인도 물었나봐. 응, 그치? 다 물고 다니는데 개가, 검은 개가 다 또 버티고 버티고 절대니 개가 또 물고 물렸어. 지금 왜 발 물렸지, 발. 다 또 이번엔 아예 개로 같이 지금, 개로 같이 지금 뒤에서 지금 왜 엉덩이 쪽 물고 있어. 다크펜스 개가 뒤에서 치고 앞에서 또 개가 또 앞에서 물고 뒤에서 물고 지금 앞뒤로 무는데 이거 싫어졌어. 개한테 물려서 싫어졌어. 다 통, 용용용용 싫어졌나? 싫어졌나 봐. 이 개들이 난리도 아니야 지금. 여기도 물고 지금. 썬무주 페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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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났고 탱인데 <laughs> 아니 제가 이제 체인 땡기고 뭐 개가 지금 물고 있죠 여기. 검은 개가 팔자 여기 물렸어, 물렸어. 도망가는데 뒷다리를 물고 앞으로 와가지고 또 아 개한테 완전히 물렸어. 썬로즈. 핑미 이님도 치고 지금 이런 상황에서 개까지 치니까. 이거는 이번엔 018. 아니 이거 아까 막 버티던데 입구에서. 지금도 버티나? 황령 이님도 지금 점사. 이것이 벌써 온다니 떴네. 개가 지금 계속 물어. 그치? 계속 물지 물지 지금. 자체일 자체일 자체일하고 빠지는데. 썬로즈 나타났죠? 에이씨가 찾아서. 지금 보라킬이야 보라킬. 다 노리네 보라킬. 뭔가 좀 약한 분들 위주로 노리고 있어요. 여기 뭐 여기 공격은 안 하고. 그러다가 또 축구에서 좀 공격을 피하고 뭐 이럴라나 봐. 그치? 샵. 여기 체인대기 왜 피부보다 빠른 거. 앞으로 넘어지고 뒤로 넘어지고 톱파지 날리고. 아 이거 뭐 계속 따라붙어서 공격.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다시 나왔어 다시 나왔어. 다. 개를 노리네. <laughs> 일단 자, 개에게 당한 게 좀 원한을 사무쳤나. 개를 노렸고 개를 노리긴 했고 지금 당했어. 다 또 다시 당했지. 개를 눕히면 뭐해. 캐릭을 눕혀야 되는 건데 개만 노려보고 눕히지도 못했어. 개를. 당했어. 당했어. 이 개가 어이구 면역이 돼 있어. 디버프 같은 거. 그치? 이 속도 지금 150 늘고 공격하면 체력이 회복돼. 자기 상대 이 속도 물면서 이제 감소시키는 거지. 물렸으면 아무래도 다리 같은 데 물렸을 때 제대로 못 뛰겠지. 크리티컬 피격 데미지를 30% 주는 거. 에이, 개가 역할이 큰데. 저기 다 싫어 지금 막 하는데.
여기 버티나? 개가 무는데, 개가 물어. 썬 이쪽 빠졌고. 이건 페이크고. 0198 타겟에서 타겟지. 여기가 그래도 만만히 볼 장소는 아니에요. 아니네. 다또 다시 광폭한 타우티의 권능. 이거 샀나봐 타우티. 자, 이게 통하나? 통하나? 샵 노리는데. 황룡을 한번 노려보네. 밀었어. 일단 밀고 등을 보였는데 다시 돌았어. 황룡님 노리고 통했나? 통했어. 이게 통했네. 통하고 나니까 또 그 자세 그대로 참 이렇게 지켜보고 있고. 여기서 황룡 계속 노려는 보는데 지금 이쪽 왔지? 그러면서 <laughs> 계속 노려보네 황룡님. 빛보다 빠른 검은 당했고 단도 아, 지원까지 착실하게. 찔러가나? 걸렸어? 디버프. 이혈 강경원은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그 꼬라지 하우스 새롭게 지금 복귀하는 제주들이 좀 가입할 협의단적을 얘기 당했고. 에휴, 죽기 썬로즈 부족하고 달리는데 이게 지금 도망이야. 여기 노리려고 여기까지 왔네. 페이크 다 노리네.
원한 살만한 행동을 했나봐. 핑미 이님 제주들이 집 다 노려. Fake, fake, fake. 여기서 한번 빛보다 빠른 것 노리고 fake, fake, fake. 너무 쉽게 안 당하는데. 그치? 헬, 헬. 헬 빨려 들어간다. 용용용. 그치, 샵, 샵이 지금 용, 견제. 당했어. 아니, 지금 뭐, 탱한테. 탱 이렇게 좋아졌나? 탱한테 당하지, 어떻게? 아, 참. 샵 견제, 샵 견제. 견제 타기 한번 잡고 지금. 쉽게 공격은 안 해, 다투도. 빛보다 빠른 거. 지금 계속 018도 노리고 있고, 샵. 다투. 노리기만 해. 이 지시만 해놔봐. 샵을 노리시오. 이렇게. 내가 치긴 위험하고. 그치? 노리고 지금. 바로 앞인데도 안 쳐. 슬쩍 몸을 돌려요. 다또. 그리고 이제 안에 들어가는데 샵. 들어가지를 않았죠? 샵. 않았는데도 들어가. 다또. 뭔가 한 박자 늦어. 지금 반응들이. 다 황룡. 황룡은 아까도 계속 타겟 잡은 상황. 지금 이 공격도 해. 원거리 공격도 지금 다 또 만만한가 봐, 황룡이님. 쫓아가서 지금 치나? 직접 쳐, 직접 지금. 한번 쳐고 다 또. 반격당했지, 반격당했지, 다 또. 그렇죠. 펠러딘 생존기 쓰고. 나인 이지스 또 연속. 생존기. 그리고 오, 독파지 한번 날리고. 부메랑 날리고. 오, 공격이야, 공격. 총공격. 이게 통하나? 고급 단지도 끼고. 자, 계속 질러가죠, 황룡님. 단도.
버티고 버티고 공격까지. 이거 지금 당했어. 황영님도 지금 빛보다 빠른 건까지 공격 가담했고, 018도 핑미 핑미 핑미님 핑크 핑크 요리조리 좀 피해보는데. 다리가 좀 짧은가? 멀리 못 빠지고 근처에서 페이크야. 지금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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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뿌렸지. 다시 다시. 뭔가 좀 어설픈 파티인데 여기 제주도. 이거 한번 노리네. 핑미 핑미. 빛보다 빠른 건 일단 버티고 반격. 다시 또 재반격 일어나서. 이거 손을 들고 뭐 한 거야? 혹시 스포일 같은 거 했나? 누울 때 뭐 좀 떨고 해? <laughs> 뭐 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뭔가 했고, 나으리 당했고 당했고, 빛보다 빠른 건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통통 용용이죠? 에자자. 어디가? 아, 죽기를 하나 지금? 너무하네. 탱이 <laughs> 가는 건데. <laughs> 아니 참. 샵. 적군님까지 나왔는데 이거는 해결사 칭호받고 있죠? 이거는, 네, 이건 어려운 상황이지 지금. 빛보다 빠른 건 그래도 한번 해보려고 여기서 지금 페이크도 하고 하다가 죽기. 다 싫어졌어. 뭔가 도움을 요청하나? 요청하네. 요청도 하네. 확실한 화력이 없어. 다 어디는 뭐 하는 것도 없는데 그냥 페이크하고 있고. 여기 이 적군님도 지금 뭐 이 상황에서 신났어, 신났어. 막 휘젓고 다니지. 여기 당했어. 여기는 임팩트샷 날리고 빛보다 빠른 건 또 당했네. 여기 다뚜가 지금 일어났어요. 그러나 혼자 지금 가능하지. 다뚜 노리고, 예, 싫어졌어 다뚜. 독고탁은 이전 가.